음.
광명이동 주소 이백육십구 번 육십일요.
이것만 하면 되고. 몇 살이셔요?
육십일.
생일이?
칠월 팔일생이요.
성씨가?
이씨요.
또 보실 분 있어요?
어, 서른아홉, 서른아홉인가?
음, 네, 아들.
닭띠.
아들이죠.
네.
생일이?
칠월 사일요.
성씨.
유씨유.
운 자체는, 운 자체는 문서운이 들어와서 있다고는 했지만 육십한 살이 한갑에 육십한 살에 들어서서 이게 내가 시작은 했지만 그 해운년도 이렇게 받쳐주는 강한 힘이 확 들어와야만이 내가 지금 했던 걸 힘을 받고 발휘를 해 나갈 수가 있는데, 본인이 어, 시작은 했다고 하지만 이게 말썽이 있다. 깨져야 된다. 손에 잡히는 게 없다. 실속이 없다. 석탄 배땅 타야 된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몸만 바쁘고 가랭이만 찢었다. 돈은 휘날려갔다. 돈은 벽에다 발랐다. 돈은 날라갔다. 돈은 땅에다 갔다. 다 제까지 훅 불러서 없어져 버렸다. 지금 그런 형국이다. 그래서 새로 이제 내년에 들어서서 음력 내년에 이제 본인이 이제 아, 육십두 살인데 새로운 게 시작이 된다라고 나와요. 이 기존에 있었던 거를 이게 지금 계속 문서는 떴어요. 문서 떴기 때문에 내가 사업을 해야 되는 건 들어왔어. 근데 그거를 꽉 쥐질 못해. 이거 내 거야 라고 꽉 쥐질 못해. 이거는 내 거인 동시에 휙 날아가야 돼. 그래서 어, 사람들이 올라나 싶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목만 빠졌다. 돈벌이도 안 돼. 몸만, 내 몸만 고달팠다. 돈이, 그러니까 그러잖아 할머니가. 돈을 벽에다 발랐다. 땅에다 훅 재뿌렸다.
안 된대. 그래서 이제 언니의 이제 직업과는 어, 항상 깔고 있는 게 남을 먹여야 되는 직업이에요. 즐겁게 해줘야 되는 직업.
그럼 먹는 장사?
아니 이제 그 이렇게 막 하고 그거 해야 돼.
음주가 뭐? <laughs>
언니 먹는 것도 안 돼요. 먹는 것도 속 터져서 못 해요. 그냥 그걸로 그냥 언니가 하던 직업에 계속 그렇게 해서 나가야 된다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이 다시 장사를 해야 되나?
예. 해야 돼요.
아니면 얼급쟁이로 그냥.
다시 들어와요. 절대적으로 언니는 남의 밑에서 머무르질 못해. 항상 이 머리는 무엇을 내 거를 해야만이 나다. 무엇을 해야 나다. 나다라고 남한테 이렇게 어? 나 이렇게 하고 있어.
나 남한, 나 남한테 그런 절대 안 하는데.
그렇게 안 해도 사주상에 그래. 사주상에 내 거를 해야 되는 사주에 남의 거 가갖고는 안 돼. 내 거를 하고 그냥 나는 나야. 내가 사장이 돼. 있어도 없어도 내가 사장을 해야 돼. 그런데 새로운 게 시작이에요. 내년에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지금 왕왕 거주지나 거주지도 그렇고 사업터도 그렇고 새로운 게 계속 변화가 지금 이게, 이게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올 때 해야 되는 거래. 이 기회가 지나면요. 좋은 기회도 없고요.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지금 만약에 새로 그게 내가 접었던 걸 다시 시작을 하면은
예. 예.
아, 요즘 막 이제 막 몇 번을 몇 번을 들어 엎어먹고 나니까 이제 겁이 나는 거야.
머리가 아픈 거지. 겁이 난 거야. 나이도 있고.
겁이 나는 거야.
예. 근데 그걸로는, 그걸로는 뭐, 뭐, 저기 뭐냐, 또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사람들도 주변에 또 있고. 근데 그 전에 했던 거는 안 돼요, 이제는.
아, 그건 어차피 접을 생각을 했어요.
예, 그리고 그걸 가지고 업종을 바꿔서 이제 같은 계통인데 업종을 바꿔서 해야 돼. 그리고 직장은, 직장 관계는 오래 못 해요. 내년에 막, 내 일생일 때 막바지에 문서권이 들어온대. 내년에.
그래서 직장을 지금 이걸 잡으면서 그만둬야 되는 형국이 나오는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음.
지금 다 이제 완전히 다 바닥을 쳤기 때문에 나갈 거 다 나가고 이제는 정말로 다 끝났거든요.
음. 음. 음.
끝나서 이제는 마음 편하게 차라리 직장 생활 한 오 년 하면은 내 노후, 노후 대책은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오 년이 다시 이거를 해야 되나?
음. 음. 음.
근데 항상 보면은 내 주변에 그런 게 머물러 있어요. 내 느낌으로도.
예, 예, 예.
내 느-, 살아온, 내 느낌으로도 그런 걸 알잖아요.
못 벗어나.
이제 사-, 살아온 연륜이 있으니까.
예, 예. 못 벗어나요.
그걸 딱 덜어버려야 되는데, 털어버려야 되는데, 항상 옆에서 찝쩍 그래요.
안 돼요. 정리를 못 해요. 예.
하지, 하지, 하지 하고.
예, 예.
그게 이제는 다 까먹었으니까 돈이 덜 들어가면서 실속 있게 움직이는 거, 그것도 공부예요. 이제 사업하는 데 있어서 공부가 된 거야. 돈은 까먹었지만.
이게 옛날에는 하루에 몇백씩 막 그 생각했는데 지금은 내가 하루 일당 십만 원이니까 십오만 원만 벌면 나는 감사합니다 하고 생각하고 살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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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마음을 먹고 하면 돼요. 그리고 그런 가게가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거에 대해 갖고 다행히 누가 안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조금 돈을 들여서 그렇게 하고 다시 거기에 들어가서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두 번 다시 없는 기회예요. 난 다시 시작한다. 처음부터 많이 벌 생각하지 말고 조금만 유지만 된다라고 하면 했으면 좋겠다. 소리.
큰 욕심은 없어요.
요번 버려버리면 이제 두 번 다시 그 길이 없어요. 그래야 나중에 후에 또 그것도 생각해 보세요. 일단은 그 가게를 살려요. 살리고 나서 어, 내가 살려놓고 나면 까먹은 거 어, 내가 가, 가게를 분명히 살려놔야 되겠지. 이렇게 하고 내가 살려놓은 것만큼의 권리금을 받고 퉁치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해서 나가보라고. 이 기회는 두 번 다시 없는 기회래요. 잡아야 된대. 그리고 누군가가 같이 하자고 협력군이 나타났잖아. 그럼 같이 해야지. 없어요, 이제 기회가. 언니가 직장을 다녀가지고 어, 내 현실에 맞춰서 그냥 살겠다 하는 거는 한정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에도 이렇게 앉아서 혼자서 생각하면 아 이거 아닌데 하고 탁 던져버려.
예. 이 나이, 예, 나이 먹고 안 돼요. 그리고 언니 그 적, 적성이 맞고요. 주변에서 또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요, 도와줄 자가 있어요. 지금은 깔려서 왜? 내년 운이 뭔가를 문서를 잡고 활보를 해야 되는 게 시기가 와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조금 한 번 또 힘든 건 들어와. 그런데 버틸 수는 있다고. 버틸 수는 있어.
이제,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정말 아니요.
마지막이에요. 이제 그거 버리면요, 그런 거 못 잡아요.
지금 이제 이 나이에
그냥 계속 남의 집 가서 일해야 돼.
이 나이에 엎어지면은 생각, 생각 그 생각 자체는 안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게 힘들어 힘들어 버렸기 때문에 몇 년 동안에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졌다가 작년에 저걸 또 안 했으면 괜찮은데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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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작년에는 언니가 어쩔 수 없어. 우리가 사업을 할 때는 지금 시작하는 거가 이게 평길이야. 그럼 내년에는 이렇게 상승이 돼야 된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평길인데 상승이 되면 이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시작은 했는데 내년에 운 들어오는 게 이렇게 내려가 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식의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 가야 되잖아. 근데 주식값이 내려갔대. 이렇게 축 내려갔어요. 그래서 지금의 아까 이제 딱 표현이 그러잖아. 자, 돈을 벽에다 쳐발랐다. 자, 잿가루가 되어서 바닥에 날아갔다. 돈이 없어졌다. 그 소리. 한마디로 망했다. 그 소리거든. 그러니까 작년에는 어쩔 수 없이 재작년에는 언니가 그 돈을 까먹는 시기가 왔어요. 문서 잡으면서 그 문서를 내가 이어서 못 가야 되는 시기가 왔었거든.
근데 이제는 또 한 번의 문서를 잡는데 그 문서는 평생에 이제 못 잡는데. 시작이야.
아니 그 문서를 잡으면은 이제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될까 봐 이제 겁이 나.
돈이 이제 내년에는 시작하는 동시에 저거보다는 실속이 있어요. 저거보다는. 그러니까 욕심 많이 부리지 말고 해봐봐. 차라리 그게 낫다고 언니는.
하게 되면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십일, 양력으로 십일월 달에 시작을
네, 해도 돼요. 십일월 달. 십일월이면 이제 다음 달이잖아.
예.
음, 그렇게 해갖고 한번 해. 기회는 없어요. 누가 도와주자 있을 때 하래. 이게요, 도와주는 자가 한 명인데요. 딱 일을 벌려놓고 시작이 되잖아요. 그럼 거기에 투입되는 도와주는 투입자가 계속 문을 열고 들어온대. 내년 운은 그런 운이에요. 어차피 하나는 다 없어져야 돼. 까먹고 새로 시작이거든.
아, 저거는 그냥 퉁칠 생각을 해요. 하는데 어떤 사람이 또 그걸 뭐 살겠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내가 그나마 조금 솔깃해서 돈 천만 원이라도 건져볼까 했는데 지금 이제 그것도 비었어요.
음. 음, 어, 어,
아, 그것도 저것도 아니다. 근데 그 사람한테 내가 그만큼 받으면 그게 나한테 찐짜로 붙을 것 같아.
어, 어.
딱 느낌에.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천만 원 더, 천오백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근데 나한테 딱 찐짜로 붙을 것 같아서 그래 내가 천만 원 날려버려.
어, 아는 사람이고. 어, 아유, 그래, 그래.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하고 생각을 하는데
뱃속 편하게. 어. 차라리 거기 운영을 해 나가니 이 기존에 있던 걸 살려가지고 새로운 걸 하고 하면 그 골목에는 그런 게 없잖아. 그렇게 해갖고 해라고. 싸게 팔면서. 비, 너무 또 비싸다고 인식시켜 놓으면 안 되니까. 그런데 언니가 이제 각오하는 거는 예전에 그거 그, 그 장사하듯이 하면 안 돼.
예전에 장사듣게 하는 건 아니지. 할 수도 없고.
예, 아니 그런 그런데 은연중에 그게 나와. 나도 모르게.
아니.
그러면 안 된대. 그냥 마음을 비고 해야 된대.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다 보면 그 문제 일으켜서 그 장사 안 돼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소문이 이상한 소문이 나버려. 이 집은 명칭은 이건데 에이구 아니야 이렇게 돼버린다. 그러니까 그냥 아까 언니가 생각 그랬잖아. 그래 나 십만 원 내지 십오만 원만 내가 쓸 수 있는 돈만 들어오면 감사해라고 생각. 그 마음을 계속 지속해서 갖고 있어야 돼. 안 그렇게 안 그러잖아요. 그럼 시작하는 동시에 그것도 또 버리는 게 들어와. 그 마음을 가져야 돼. 은연중에 나도 말고 확 튀겨버리는 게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바가지 팍 씌워버리고.
근데 그 장사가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대. 문제 일, 일어난대. 그게 언제냐면 이제 내년에가 이제 육십두 살에 시작이 되지만 육십세 살 들어서서 육십네 살 들어서 두 달이 요 두 해년이 육십세, 육십네 살이 고비예요. 그러니까 그냥 맘먹던 대로 해야 돼.
나는, 나는 그걸 딱 시작하면, 시작하면은 한 일 년, 일 년 반만 하고 나 손 뗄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요때 손 띄는 것도 들어와요. 요 육십세 살, 육십네 살.
나 딱 일 년, 일 년 반만 하고 손, 손 뜰 생각이에요.
손 띄는 것도 들어와. 또 이게 버리고 새로운 것을 또 시작하는 건 있어. 근데 언니가 어, 그 마음은 어, 이제 어떤 마음에 가게 살려놓고 좀 받아갖고 튀겨가지고 또 딴 데로 가라고. 그게 이제 그 루트를 알았잖아. 그럼 다른 걸 또 하라고. 막 그거 막 이제 옛날처럼 그런 장사하지 마.
그런 장사 안 하고 나는 이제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내가 하는 경매 쪽으로 나가볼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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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공부해야 되잖아.
그 공부는 이미 내가 해서 실제로 몇 번 해서 몇 번 내가 팔고 해봤어요.
아, 아, 해봤어. 아, 한번 해봐요. 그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변화는 또 오기는 와요.
해봐서 더
육십 세, 육십네 살이 돼가지고. 변화가 또 와. 근데 과연 그걸 버릴까?
이거 나 미련 없이 나 딱 내가 딱 생각할 때는 일 년 반만 하고 버려야지 생각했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이 년, 이 년 반 갈 것 같아.
어. 근데 언니가 육십 이제 셋 되고 육십네 되면 버리는 게 들어오고 기존에 했던 걸 버리고 새로운 게 시작이 되긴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운 자체가 그때 가서도 어 이제 버리지 말고 걸쳐놓고 하면서 저거를 좀 해봐야지 운 자체가 상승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버려버리고 또 하면 안 돼요. 또 그러면 또 허우적허우적 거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살려놓고 운영을 하면서 그걸 해도 된다 이거지.
나는 이제 이걸 하면은 그 총각이 왔다 했잖아요.
응, 응, 응,
그 총각이 나왔는데 걔가 지금 이제 많이 얘가 그런 데 들어갔다 오니까 얘가 뭐랄까
응, 응. 박시켜야 되는 이것저것 정보가 많이 알아들어.
아니 아니 점잖해졌어. 옛날처럼 막 지잘났다고 안 해.
아, 아, 겸손해졌.
뭐 이렇게 밥을 한 끼 사줘도 고맙습니다 하고 먹지, 아 이게 밥이냐고 안 하고 감사해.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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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해 하고 이렇게 아, 그, 그, 그래서 이제 걔가 이제 좀 다독거려 사다가 내가 한 일 년 반쯤 하다가 네가 다 맡아서 해.
근데 또 나와. 그런 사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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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손 뜰게. 네가 알아서 하고 나를 요만큼만 대우를 해다오 하고 손 뜰 생각이야. 근데 걔가 내가 봤을 때는 나를 잡을 것 같아. 이모 그건 아니고 하면은 나는 그럼 너 밑에 월급쟁이로 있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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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서 이제 솔직히 그 경매가 또 이게 이제 부동산 계통이니까 재테크잖아.
그동안에는. 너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내가 월급쟁이로 있을게. 할, 할 생각이지.
그러니까 그게 또 이제 어떻게 하면 그게 돈벌이가 또 될 수도 있어요. 수수료도 먹고 좀 뭐 말짱한 거 있으면.
그동안에 이제 이걸 하면서 내가 중개사 자격증 시험까지 볼 생각을 하거든요.
응, 응, 응.
좀 힘들더라도 중개사 자격증 시험을 봐서 그쪽으로, 그쪽, 그쪽으로 가는 게 내가
언니는 할 수 있어. 어, 언니 머리로서는 얼마든지. 응, 얼마든 변화가 와. 이제 계속 이제 언니가 육십세 대고 육십네 살 되면 조금 힘든 거는 사실로 들어온다라고 하지만 육십다섯 살이 되고, 음, 그렇지.
이제 요, 요 근래 이제 한 삼, 사 년만큼의 죽을 만큼 힘들진 않겠죠.
응. 어, 아이, 육십일곱.
이제, 이제 왜냐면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봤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조금의 그런 게 생겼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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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내 것은 요만큼 챙겨놓고 다 뿌려야지 하는 생각이지 지금 옛날처럼 다 뿌려버리고 하진 않지.
안 돼, 안 돼. 육십, 언니가 이제 그렇게 계획대로 옮겨간다고 하면 육십칠이 되면 슬슬 눈에 보여, 이제.
젊어서 번 돈은 다 나간다라고 봐야 돼. 이제. 이게 칠십 대가 막 육십 살 중반이 돼야 된대.
아, 나 살아온 게 너무너무너무 힘들어갖고.
<laughs> 그래도 뭐 원도 한도 없지. 다 이것저것 나름대로 다 젊은한테 다 해본 찌꺼기 이제 야 이게 언제 다시 다 잃어버리고 버리고 툭툭 치고 육십칠 돼야 된대. 그때 돼야 뭐가 제자리 돌아간대. 아셨지? 응.
육십일곱요?
어, 여섯 일곱 돼야 된대.
아, 하기야 금방이더라 세월이.
어, 응.